와, 소라 봐. 와, 겁나 커. 야, 주먹소라 대박. 오, 나가는 데 있어. 대박. 진짜 대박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들. 너무 커요. 망둥어 아니야. 깜놀랐습니다 순간. 오, 살아있어. 와, 망둥어. 야, 오, 오자? 오자 안 되고 사자. 사자 망둥어. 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 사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소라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과연 소라가 잘 나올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고고. 자, 오늘 소라 잡으러 왔는데 과연 소라가 나와줄까 그게 걱정이 됩니다. 날씨는 좋았거든요. 근데 소라가 아직 안 보이고, 와, 대빵만한 대수리가 보입니다. 대수리 엄청 크죠? 하, 대수리는 강된장 만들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소라를 찾아서 고고고. 아, 드디어 소라 발견. 이야, 소라를, 아이고야, 발견했습니다. 좋았어. 와, 첫수 진짜 힘들게 잡은 소라입니다. 좋아, 나이스. 가자. 소라가 숨어 있습니다. 가자. 그런데 작네요. 방생. 저런 거 숨겨놔야죠. 그래서 안 잡아갑니다. 잘 살아라 소라야. 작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은 숨겨둬야 다른 사람들이 안 잡아가고, 이 옆에 큰 소라가 이렇게 있지요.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근데 애매하죠? 얘는 이렇게 숨겨놔야 돼요. 숨겨야 다른 사람 안 잡아가요. 잘 살아라. 이렇게 작은 소라들은 물에 던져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 안 잡아가요. 여러분도 그냥 보시면 지나치지 말고 숨기세요. 숨겨야 다른 사람이 안 잡아갑니다. 그런데 여기 소라가 있네. 오, 사이즈 좋았어. 자, 작은 것들을 방생하니까 이렇게 소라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애기 소라들은 다 물속으로. 얘가 사이즈, 어, 뭐야 이거. 얘도 물속으로 다 방생. 작은 것들은 다 물속으로 숨겨야 다른 사람들이 안 잡아가요. 이야, 아우, 작은 애들 다 방생하고 오니까 쓸만한 녀석이 하나 나옵니다. 오케이. 작은 건 살려주고 큰 것만 가져가세요. 좋았어. 어우, 역시 작은 소라 다섯 개를 방생해줬더니 큰 소라 하나 나왔습니다. 좋았어. 이렇게 주워갑니다. 합리소라들은 다 방생해주세요. 남들이 못 잡게 물속으로 던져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만 가져가십시오, 여러분들. 아, 자, 나이스한 해루질에 고고고. 작은 건 물속으로 풍덩, 이렇게 큰 건 집으로 풍덩. 가자, 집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오케이. 그런데 한입소라 방생. 방생이야, 한입소라는. 잡아가면 안돼, 여러분들. 잡아가면 안됩니다. 여기도 보면 한입 소라 방생. 또 소라가 있는데, 소라 방생. 한입 소라는 잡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잡지 마세요. 여기도 이자자자 한입 소라가 있는데 작은 고통들이 막 붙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 작은 소라에 이런 고동들이 붙어 있습니다. 집에 가라. 아, 이거 놓칠 뻔했어요. 지나가다가 고개를 살짝 돌리니까 아, 그때 보이는 거 있죠? 숨어 있어서. 야, 좋았어. 오케이, 집에 가자. 반갑다 소라야. 아이, 좋다. 그렇지, 이런 소라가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은 소라 가져갑니다. 좋았어. 고고. 또 있어, 또 있어. 그렇지, 소라가 이렇게 숨어있어. 사이즈 좋은 소라. 오케이, 좋다. 이런 소라를 줍줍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제가 소라를 줍줍하겠습니다. 자, 좋은 소라 발견. 해가 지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니까 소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원래 낙지도 해가 지고 두 시간 후부터 잘 나오거든요. 소라도 이제 해가 져서 잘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바짝 주워야 됩니다. 자, 건조되기 전에 열심히 주워볼게요. 소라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다들 조심해라. 잡아간다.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소라가 숨어있어. 이렇게 숨어있습니다 여러분. 어우, 물 쌌어. 자, 그런데 얘가 애매하죠? 한입소라입니다. 방생. 저런 거 방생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소라 소라 이쁜 소라 소라야 집에 가자. 기다리고 있었지? 조심하라겠지, 다 잡아간다고. <laughs> 어, 소라 사이즈 좋다. 오, 괜찮은 소라 주워갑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와서 가슴장가 찢어졌어요. 오른쪽 발에 물이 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이즈 좋은 거 숨어 있었네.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야, 굴을 먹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집에 가자. 어두워졌으면 이제 슬슬 낙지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어두워지기, 어? 어두워지고 해가 떨어지면 낙지는 나오니까요. 자, 이제 눈먼 낙지도 주워가고 소라도 주워가겠습니다 여러분. 말 끝나자마자 소라가 있네요. 역시 좋았어. 가자 집으로. <laughs> 지금 이런 게 있어야지, 이런 게. 와, 사이즈 좋은 소라. 오, 좋아. 좋은 소라 주워갑니다 여러분. 가자 집으로. 어, 여기 여기. 그렇지, 소라. 요건 가져갈 만한 거. 얘는 한입소라, 얘는 방생. 저렇게 물속에 빠뜨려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안 가져갑니다. 자, 소라야 잘 나와라. 와, 좋은 사이즈. 진짜 좋은 사이즈다 여러분. 야, 소라 주웠습니다. 오케이, 진짜 나이스다 나이스. 집에 가자 소라. 자, 집에 가자. 오, 좋아라. 아, 자, 집에 가자 소라야.
목표로 한 소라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눈먼 낙지가 좀 나오면 디저트로 좋을 것 같고, 자, 소라를 계속 주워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소라 해루질 망통하러 가자. 고고고. 오늘 저를 도와주나 봅니다. 소라 만통을 기원해 주나 봐요. 오, 잘 나와라. 소라 만통은 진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가자, 소라 만통. 진짜 소라. 여러분, 여러분, 이 소라. 이야, 보십시오. 주먹소라. 우와, 진짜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최고 큰 것 같아요. 역대급입니다. 이야, 대박. 이런 소라를 한번 열 개만 나와봐라. 진짜 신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 좋아라. Good. 이런데, 자, 이렇게 큰 소라가 있었네요 여러분. 야, 소라 진짜 잘 나온다. 오, 좋죠. 진짜 금년도 소라 해루질 대박입니다 여러분. 아우, 사이즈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오, 아, 뻘썩에 숨어있는 소라. 오케이, 집에 가자. 널 데리러 왔어. 집에 가자. Go go go. 위장 잘했다. 아이고야. 아우, 위장을 아주 예술적으로 했어 소라가. 좋은 사이즈. 집에 가자. 집에 가자만 해 아주 그냥. 집에 가야지. 내 뱃속으로 들어가자. 어? 오, 잡자마자 또 소라가 있네요 여러분. 오, 잡자마자 소라. 어, 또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숨어있는 소라. 오, 소라 좋았어. 여가 포인트였어. 소라 두 마리 들어갑니다. 오, 그렇지. 좋은 포인트. 좋은 소라. 아이고, 좋아라. 뭐야 이거, 이거 망둥어 아니야. 깜놀랐습니다 순간. 오, 살아있어. 와, 망둥어. 이야, 오, 오자? 오자 안 되고 사자. 사자 망둥어. 와, 진짜 크다. 우와, 이거 보세요. 야, 대박. 어우, 얘 깊은 데 좀 데려놔야 되겠다. 깊은 곳으로 갈게. 야, 깊은 곳으로. 어, 깊은 곳이 안 보이는데? 어디 있을까? 어, 되게 미안하다. 여기 있어, 여기. 약간 그래도 있다. 여기 있어라. 와, 진짜 크다. 뱀이다, 뱀. 와, 짱이다. 잘 살아. 근데 여기 숨어있어, 숨어있어. 소라가 이렇게 숨어있습니다. 와우, 대박. 어우, 소라 천국이야 진짜. 너무 좋다. 집에 가자. 와와와, 소라 봐. 와, 겁나 커. 야, 주먹소라 대박. 오, 씨, 나가는 데 있어. 대박. 진짜 대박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들. 너무 커요. 아, 진짜 소라 해루질 재밌게 하고 갑니다. 오늘 만통했어요 여러분. 아, 해루질 신나게 하고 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